오늘 말씀의 제목은 연결, 연결입니다. 우리는 사무엘상 보고 있는데 오늘 빼고 한 장만 남았습니다. 사무엘상을 보면서 귀한 책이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에 논문을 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안에 다윗의 위대함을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다른 음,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하고 비교해 볼 때 그 안에서도 독보적이다, 원망 한번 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다윗은 정말 위대한 사람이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하고 어떤 것을 해도 하나님 중심으로 하는 것인데, 그런 하나님 중심으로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교과서와도 같고 여러분들에게 원칙으로 삼아도 될 만한 아주 귀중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시간에 다윗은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전쟁하러 가는데 같이 가다가 블레셋이 원하지 않아서 자기들이 있게 되는 거처인 시글락으로 돌아왔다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와보니까 아말렉에 의해서 자기들의 거처가 다 불탔고 젊으나 나이가 많으나 여인들이 다 아말렉의 포로로 끌려가 있었습니다. 그들을 구원해야 되니까 다윗이 육백 명의 함께 있었던 사람들과 가서 이틀 동안 새벽부터 다음날 해질 때까지 전쟁해서 승리하고 이틀이나 전쟁을 했으니까 엄청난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요약해서 드리니까 다윗이 전쟁 시작하고 마지막에 승리했다, 이것이 다윗에게 있었던 전부인 것처럼 여겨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전쟁하는 거 다윗은 쉽게 하고 쉽게 승리하는구나 생각이 들 수 있죠. 그러나 내막으로 들여다보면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을 승리했다고 볼 때 요약하면 승리했더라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우리 인생은 그 승리를 얻기까지 많은 어려움이 있잖아요. 다윗에게도 오늘 본문에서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에게 첫 번째로 닥쳤던 어려움은 시글락에 돌아와 보니까 아말렉에 의해서 마을이 다 불타 있고 여인들이 포로로 끌려간 상태에서 거기 함께 있었던 사람들 중에 일부가 다윗을 치려고 합니다. 그때 다윗이 그 상황을 잘 모면하는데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예. 다윗이 다급함을 느꼈습니다. 위급함을 느끼긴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 사람을 의지한다든지 아니면 엎드려서 살려달라고 한다든지 뭐 다른 방식을 취하지 않고 하나님을 힘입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기댑니다. 제가 하나님 외에 누구에게 기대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힘입었더니 하나님께서 안에서 용기를 주셨다. 속에서부터 어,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셨다는 거죠. 그 힘으로 자기를 치려고 하는 사람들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사람들인 여인들을 포로로 끌려, 끌어간 아말렉과 전쟁하는 데 힘을 썼습니다. 그래서 승리를 했습니다. 다윗은요, 어떤 상황이 펼쳐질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하나님 의지해야 됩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다른 것을 의지하지 말아야 된다 합니다. 그런 말도 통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과거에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사람 의지하거나 다른 것을 의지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럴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그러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의미로 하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다윗에게는 사람 의지한 경험, 또 다른 것 의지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런 말 자체도 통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오늘 이 육 절의 말씀 보니까 보면서 어, 지난번 골리앗과의 전쟁이 소환이 됐습니다. 다들 골리앗 앞에서 쥐죽은 듯이 고요할 때 다윗은 골리앗 앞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와 싸워서 이겼습니다. 그와 어떻게 싸웠느냐, 이겼느냐 그 여부보다도 모든 엄청난 장수들도 말 한마디도 못하는 골리앗 앞에 나서는 다윗의 용기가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불가사의하다라는 느낌까지 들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골리앗 앞에 서기 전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날 것이고 계산이, 계산기가 두드려질 텐데 가서 될까 할 텐데 다윗은 마치 계산기가 없는 사람처럼 골리앗 앞에 서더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어릴 때부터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그냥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정석처럼, 그것이 프로그램된 사람처럼 어, 다윗이 살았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부터도 그랬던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는 더더욱 그런 거죠. 여러분, 다윗의 이 모습은요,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극복하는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롤모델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윗은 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틀 동안 전쟁에서 승리하고 엄청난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오는데 그때 어려움이 있었어요. 전쟁하러 가는 중에 육백 명이 함께 가다가 중간에 이백 명이 심신이 연약해서 중간에 낙오됐습니다. 그리고 사백 명만 데리고 전쟁에서 이틀 동안에서 승리하고 전리품을 가지고 오는데 낙오됐던 이백 명이 다윗을 향해서 막 인사를 합니다. 그 인사하는 모습 속에는 다윗을 향해서 죄송합니다. 우리도 같이 갔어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런 그들을 향해서 다윗이 전리품을 나눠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전쟁에 나가서 전리품을 챙겨온 사람들이 그 중에 일부가 절대로 안 됩니다. 이들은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이렇게 여기에 남아 있었는데 어떻게 전리품을 우리와 똑같이 나눠줍니까? 여기 빼앗겼던 처자들만 데리고 가라고 그러고 전리품은 우리만 갖죠. 이야기하니까 다윗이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그들의 한 말과 이십이 절, 그들, 그들의 말에 다윗의 대답 이십삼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어떤 값을 주고 승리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해주심으로써 승리하게 된 공짜로 얻은 거야. 공짜로 승리하게 돼서 얻게 된 전리품도 공짜인데 누구에게는 주고 누구에게는 안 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고생한 건 알지만 이들도 우리의 같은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도 줘야 됩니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남았던 이백 명은요, 그때 남을 때 심신이 연약했거든요. 지금은 사백 명으로부터 소외까지 당하고 있잖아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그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었던 것은 하나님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전리품을 이 연약하고 소외된 이들에게만 준 것이 아닙니다. 유다의 장로들과 많은 사람들에게도 전해줬습니다. 그 전해줬던 이야기 속에도 이렇게 말하는데 오늘 이십육 절입니다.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전리품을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어 이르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사하노라 하고, 나나 너희나 지금 공간상으로는 떨어져 있지만 모두 하나님을 주인으로 하나님으로 삼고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전리품은 여러분들에게도 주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러면서 준 거예요. 그는요, 육체의 공간적 거리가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를 보고 어쩌면 그들이 서운할 수도 있는 행동을 했다 할지라도 그들을 향해서도 전리품을 나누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윗이 또 한 가지 겪은 것이 있습니다. 아말렉과 전쟁하러 가는데 한 아말렉 소년이 기진맥진해서 쓰러져 있었습니다. 일단 떡을 주고 물을 주면서 예, 기력을 되찾게 만든 다음에 누구냐 말하니까 원래는 애굽 사람인데 아말렉의 포로로 끌려와서 아말렉 어떤 주인의 종으로 있었다고, 그리고 전쟁에 나가 있었는데 병이 들어서 주인이 자신을 버렸다고 합니다. 그게 사흘이 지나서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했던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이 사람 적임에도 불구하고 먹을 것을 주고 물을 마시게 하고 다른 음식도 줘서 기력을 되찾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말렉군이 어디 있는지 알려달라고 부탁을 해요. 이 소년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아말렉군에게 데려다 줘도 나를 죽이지 않고 내 주인에게도 돌려보내지 않겠다고 하신다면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에 대해서 다윗이 뭐라고 했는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아말렉 소년, 애굽 소년과 함께 간 것을 보면 그 소년의 부탁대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노니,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노니 이렇게 말했을 것 같습니다.
그 하나님 중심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어려움에 있는 그 죽어가는 소년 살려주고 먹을 것 줬다는 거죠. 오늘 말씀 전반적으로 보면 다윗이 어려움이 있을 때 그것을 이겨냈던 것도 하나님 때문이고, 연약한 자, 소외된 자, 먹을 것이 없어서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자, 이들을 향해서 손을 내밀고 불쌍히 여기고 도와줬던 것도 하나님 때문이고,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서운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 그들에게 전리품을 나눠줬던 것도 하나님 때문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이 모습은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분리가 되지 않고 함께 연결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이게 참 신앙인의 모습이죠. 참 신앙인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든지, 이웃을 사랑하기는 하는데 하나님 사랑하는 발로에 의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단순히 자신의 타고난 인간적인 마음 또 배웠던 것으로 한다면 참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서로 연결돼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신앙이 좋습니다. 지금은 어떤 계기로 인해서 신앙이 안 좋고 점점점 안 좋아요. 그러면 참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보기 어렵죠. 하나님으로 인해서 과거도 현재도 온전한 신앙이 연결되어 있어야 진정한 참 신앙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성도들을 잘 섬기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 하는 행사들에 봉사하는데 별로 참여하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는 결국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과 삶의 모습 두 가지가 공존하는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만 있고 삶의 모습에서는 온전하지 않다면 이게 하나님의 참 자녀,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볼 수 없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에서 열심히 살긴 합니다. 근데 그곳에서 예배가 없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향한 기도, 신앙인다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어요. 그렇다면 그분도 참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죠. 교회 안에는요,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세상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가지고 있으면서 사람을 향해서 돕고 했던 그 모습, 현장과 같은 모습이 함께 연결돼 있어야 되고, 세상 현장에서는 하나님 자녀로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배하는 것 같은 하나님 중심의 삶의 그 모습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야 진정한 신앙인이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교회와 세상의 연결이고 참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요, 그 은혜를 받습니다. 그래서 구원도 받습니다. 구원받는데 우리의 노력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오랫동안, 어쩌면 평생 동안 계속 그 마음으로 가져가 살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노력하는 모습이 하나도 없어요.
교회에 오는 거, 교회에 부흥회가 있다 그러면, 평상시에 예배가 있다 그러면, 봉사하는 것이 있다 그러면, 남 구제하는 것이 있다 그러면, 또 도와줄 일이 있다 그러면 합시다 그러면은, 아, 은혜 오면 그거 합니다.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목사님이 설교를 잘해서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럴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럴 수 있는 게 아니라 은혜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 중에서 세 명의 제자들, 예수님께서 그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근신한, 근신하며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졸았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책망하지 않고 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연약함 때문이로다. 가서 쉬어라 그러시잖아요. 분명히 예수님의 제자들은 은혜가 있었어요. 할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도 육신이 연약하니까 못하잖아요. 예수님 그 인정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신앙이 조금 성숙한 사람이었다면, 그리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신앙 생활한 지가 좀 오래됐고 성령을 받은 다음에 온전한 신앙인의 모습을 가졌다면, 비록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연약해서 졸게 될 때, 아, 이러면 안 돼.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깨어 있어야 돼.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그래야 돼. 라는 마음을 가지고 안 졸기 위해서 의무적으로, 의지적으로 눈 비비고 세수하고 일어서고 하면서 깨어 있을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교회에 부흥회하고 남을 도와야 되고 봉사하고 이런 일, 또 예배드리는 이 일에 못 오게 될 때 은혜가 없기 때문에 그럽니다. 은혜 주세요. 은혜 주면 갑니다. 라고 말을 하는데, 그때 사실은 참 신앙인의 모습이라면 한 가지 더 해야 될 것이 있어요. 의무적으로, 의지적으로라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은혜가 안 왔으니까 어쩔 수 없어. 신앙은 또 삶은 저절로 되어야 돼. 복음이라는 것은 저절로 주어지는 거야 생각하고, 저절로 안 주어지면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은 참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다음에 주어지는 특권이 있는데 특권만 누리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저절로의 특권뿐만 아니라 그 저절로의 특권이 안 주어질 때는 의무로의 타동사적인 타력적인 노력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동사가 자동사가 있고 타동사가 있잖아요. 자동사는 내가 그냥 하는 거예요. 저, 저절로 되듯이 하는 거예요. 타동사는 남의 누군가의 힘에 의해서 타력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자동사만 있는 것이 아니고 타동사도 함께 있는 거예요. 우리 성령이 일하시는 교회의 실천사항 중에 첫 번째가 예수님으로 행복한 교회입니다. 예수님으로 행복한 교회라고 하니까 우리 교회에 오면 무조건 행복하고 잘못해도 내버려 두고 막 뭐 잘 대해주기만 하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아무리 잘못해도 지적 안 할 수 있고 내버려 둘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행복해지지는 않습니다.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전제돼야 될 게 본인이 해야 될 의무도 행해야 되고요. 의지적으로라도 노력을 해야 되고 타동사적인 그런 노력을 해야 돼요. 아무리 주위에서 자리를 대해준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생활하지 않고 하나님과 관계가 좋지 않은 상태에 있으면 안에 성령님이 더 이상 은혜의 감정을 안 주시잖아요. 그러면 행복할 수가 없죠. 남하고만 행복이 결부된 것이 아니라 자신 하나님과의 관계도 결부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본인도 의무적인 부분, 타력적인 부분, 타동사적인 부분, 이 부분에 온전하게 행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동사적이고 자력적인 그 은혜들이 오게 되는 것이고 특권이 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온전한 신앙인이 되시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예전에 어쩌면 지금까지 가지고 계셨을 수도 있는 자동사적이고 특권을 누리는 것만이 행복한 일이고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이제부터는 의무로도 행할 줄 알고 노력으로도 행할 줄 알고 타력적으로도 타동사도 가지고 행할 줄 아는 것이 참 신앙인이라는 것을 아시고, 여러분들 자동사적으로 또 자동적으로 특권적으로는 이런 은혜가 없을 때에도 의지적으로 노력해서 은혜는 쟁취하시는 어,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벽에 오셨는데 여러분들은 자동사적으로 특권으로 기쁨으로 저절로 이곳에 오셨습니까? 아니면 오기 싫었는데 몸이 연약해서 좀 쉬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주어서 의무적으로 와야 돼, 해야 돼 라는, 될 거야가 아니라 해야 돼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오셨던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진짜 믿어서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참 신앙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이 예배 이후에 기도하게 되실 텐데, 기도하실 때도 저절로 특권을 누리면서 되는 기도뿐만 아니라 안 되더라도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는 마음을 가지고 타력적으로라도 힘주면서 기도하셔서 하나님 귀에 여러분 기도 제목을 올려드리고 들려드리고 하나님께서도 응답하시는 귀한 기도의 시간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